주택난 관련해서 청년들이 고통받고 있음. 아일랜드 정부는 부동산 문제 대응에 실패하고 있으며 젊은이들은 아예 월세가 너무 비싸서 자동차에서 자야 될 정도라며 비판. 실제로 월세를 못 내서 다니던 대학을 중도 포기하는 경우도 생기기 시작. 이쯤 되면 얼마나 비싸길래 할 텐데 저렴한 학생용 주거시설도 주당 320에서 450유로, 월 1280에서 1800유로, 한국 돈으로 월세 190만원에서 267만원, 심지어 월 3200유로, 한국 돈 475만원까지도 올라간다고 얘기함. 저기서 말하는 저렴한 학생용은 대략 이런 한국으로 치면 침대랑 책상 하나 있는 3-4평짜리 단칸방인데 월세를 190에서 267만원, 심하게는 475만원까지도 받아먹는다 하니 저런 사태가 속출하는 것. 게다가 아일랜드가 중위소득은 연 43 221유로, 월 534만원으로 높으나 월세가 267만원에서 475만원이면 월세가 소득 50%에서 89%. 또한 대체로 정규직이 아니라 파트타임 일자리가 다수인 만큼 중위소득보다 낮은 대학생들 입장에겐 더더욱 치명적으로 다가오는 것. 아일랜드 사업주들조차 아예 부동산을 구매해 직원에게 렌트해줘야 되는 상황. 다시 한번 가장 확실하면서도 쉽게 돈 버는 방법은 건물주로 월세 거두는 신봉건주의 귀족이 되는 거라는 걸 입증 중. 월세 주는 게 사실상 베이비부머 노후 보장 자산화 돼버림. 주식 등 대체 투자처가 마땅치 않음. 미국 주식 이외엔 우상향은 커녕 정체하는 곳이 세계 대부분. 한국처럼 전세가 없으니 사실상 사회 초년생으로서 불가능한 구매 말고는 수요 전부 다 월세로 몰리는데 주택 공급은 규제와 노동인구 부족으로 더더욱 줄어드니 있는 주택. 월세는 더욱 폭등. 건물주에 대해서 전 세계적으로 난리도 아닌데 뭔가 특단의 대책이 필요해 보임. 수요와 공급의 차이에 따른 결과를 나타내는 척도는 가격임. 가격을 낮추는 방법은 크게 두 가지가 있음. 하나는 공급의 증가, 하나는 수요의 감소. 공급을 증가시키려면 시간이 많이 걸리는 반면 수요를 감소시키는 것은 정책을 통해 일시적으로 가능함. 문제는 정책을 통한 가격 왜곡은 일시적일 뿐이며 그 부작용은 경제적으로 가장 약한 자들이 가장 많이 부담하게 됨. 좋은 세상 만들기 위해 만든 제도가 경제적으로 가장 약한 자들을 더욱 지옥으로 보내버림. 역시 집만 있어도 고정비 진짜 엄청 줄어들어. 내 집이라 스트레스도 적고 물론 요즘은 대출 때문에 힘들긴 한데 그래도 심리적으로 집 있으면 든든한 느낌.